고혈압은 병이 아니에요. 그래서 치료라는 표현을 쓰는 게 맞지 않아요.
아. 네.
증상이거든요. 그러니까 다리가 부러졌을 땐 혈압이 막 올라가 있고 잠잘 땐 내려가 있고.
네. 음. 음.
근데 이제 나이가 들면 몸의 기능이 나빠지면서 혈관의 상태가 나빠지면서 혈압이 약간 오르기 시작해요.
네.
심장 기능이 약해지고 이 혈관의 펌프 기능이 약해져서 뇌까지 피를 열심히 보내려면 혈압이 어느 정도 올라가줘야 뇌로 피를 원활하게 보내요.
음.
강제로 혈압을 낮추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혈압을 낮추면 뇌로 피가 원활하게 가지 못하겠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요? 뇌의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못하니까 뇌가 세포들이 일부 죽기 시작하겠죠.
네, 문제가 생기죠. 음.
뇌에서 일어나는 모든 질환은 허혈, 피가 부족해서 일어나는 증상이다.
음. 네.
그래서 여러분 어지러움증 있죠?
네.
어지러울 때 어떻게 해요? 여러분이 눕죠?
아, 그래야 피가 가는구나.
그렇죠.
오.